자, 반갑습니다, 구독자님들. 자, 오늘 HD현대중공업이랑 한화오션, 특히 이 두 종목들이 굉장히 하락폭이 깊었죠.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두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약간 좀 불안해 하셨을 수도 있고, 아, 이제 막 이제 시세 끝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그거랑 좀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제 생각을 오늘 또 영상에서 풀어드릴까 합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먼저 요청은 안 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한번 보신 뒤에 마음에 드셨으면 그때 해주셔도 되니까 일단 영상부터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HD현대중공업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5.58% 정도 빠졌는데 이 빠짐에도 시장에서는 빠질 만한 이유가 나오지 않았어요. HD현대중공업이 뭐 수주가 이제 안 들어온다 하거나 아니면 뭐 조선업황이 꺾였다던가 그런 얘기가 일체히 돌지 않은 상태로 자연스럽게 빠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볼 때는 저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거래대금도 같이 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거래대금이 평소랑 다를 바가 없는 그냥 평균적인 거래대금이었어요. 자, 이런 하락이 나왔을 때, 특히나 악재가 발생했을 때, 장대 음봉으로 빠질 때는 거래대금이 평소보다 더 많이 발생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때는 진짜 뭐 손절치고 나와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악재도 없었죠. 거래대금도 별로 안 붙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러한 하락분은 그냥 일시적인 단기 차익 시세, 뭐 조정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저는 조선업종들 굉장히 좋게 보고 있고요. HD현대중공업은 이렇게 하락이 나온, 약간 의미 없는 하락이 거래대금이 동반 안 됐을 때 나온 이런 하락 흐름에서 만약에 못 담아 보신 분들이라면 지금 한번 분할 매수 해볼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나는 조금 더 지켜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22만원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지만 여기까지 온다고 하면 여기를 지지받는 거 확인하고 뭐 추가 매수 해볼 수 있는 그런 타이밍도 잡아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오늘 4.6% 정도 하락이 나와줬지만 한화오션은 거래대금이 한번 빡 터주고 나서 지금까지 실려왔었던 거래대금 대비해서 최저 거래대금을 만들어주면서 음봉을 뽑아냈기 때문에 사실 얘도 의미 없는 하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 매도가 HD현대중공업이랑 한화오션 두 종목 둘 다 나와줬기 때문에 프로그램 매도가 나옴으로써 약간 어느 정도 조정 구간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하락폭은 좀 깊었긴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시장 변동에 대한 뭐 요인들은 없었음을 좀 알려드리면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좀 유의 깊게 봐야 되는 이슈들이 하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되게 포인트 되는 내용을 가져왔어요. 자, 지금 조선 같은 경우에는 LNG선 발주가 급증한다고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 2031년까지 400척 이상이 필요하다라고 DS증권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내용을 좀 보니까 LNG, 액화천연가스죠. 액화천연가스 프로젝트가 31년도까지 한 400척 이상의 LNG선 발주가 이어질 것이라고 전망을 하는데, 이 지금 보고서를 통해서 256 MTPA, 이게 이제 규모 수준인데, 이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브리핑 드린 내용 중에 하나 있습니다. 제 레포트 설명드리면서 조선주의 이제 25년도 LNGC 미국 프로젝트 수출 승인 가속화, 요거 제가 한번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 제가 오른쪽 표도 같이 보여드렸었는데 2029년에서 30년까지의 이제 LNG 수출 프로젝트에 대한 그 list up들인데 이게 전체적인 프로젝트 이름들 그리고 기간들이고요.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MTPA 있죠. 요게 규모입니다. 요 규모, 총 규모가 256 MTPA입니다. 자, 그래서 뉴스에서도 나오는 게 얼마입니까? 256 MTPA죠. 자, 그래서 뉴스에서는 아까 보여드렸었던 그 LNG 수출 프로젝트 규모에 대해서 어느 정도 LNG 발주가 이어질 수 있을까를 따져봤을 때 400척 이상까지 나올 수 있겠다라고 내다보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계산기를 딱 켜가지고, 자, 지금 LNG 선이 한 척당 어느 정도 규모냐면은 한 평균적으로 한 3,500억 원 정도의 규모입니다. 한 척당. 자, 그러면은 이게 400척 이상이 들어와요. 곱하기 400을 하면 얼마입니까? 140조 규모입니다. 140조. 이게 31년까지잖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 7년입니다. 7년. 7년에 140조가 들어오는 거고, 자, 여기 나누기 7년 하면은 연간 20조 규모의 시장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LNG선이 1년에 20조는 어느 정도 깔고 들어가는 수준의 프로젝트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LNG 같은 경우에는 31년까지 계속해서 수출 프로그램이 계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선박 발주는 우리가 잊을만 하면은 선박 발주 나오고 또 잊을만 하면은 또 선박 발주 나오고 이런 흐름을 가져갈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자, 그래서 우리 수주 산업인 조선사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추가적인 수주가 얼마나 들어오고 얼마나 지속적으로 들어오냐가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 수주 부분에서 이 수많은 LNG 프로젝트들이 뒷받침해 줄 수 있다는 거를 좀 보여주고 있는 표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LNG 선에 있어서는 한국 조선사 중에 조선 3사 중에 어디 어디가 있죠? HD 현대 라인이 있고요. 그리고 한화오션이랑 삼성중공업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중에서 LNG의 비중이, 매출에서 LNG의 비중이 제일 큰 조선사는 삼성중공업이고요. 그 다음에 한화오션, 그 다음에 HD 라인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LNG 이런 수주 소식이 들려오면은 제일 수혜를 받는 데는 삼성중공업, 그 다음에 한화오션, 그 다음에 HD 라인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한화오션이랑 HD는 LNG 비중이 삼성중공업보다 조금 낮은 대신에 가스선 쪽이 조금 더 많죠. 그래서 가스선 쪽으로는 이 두 개의 기업이 받을 수 있고 수혜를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함정 부분과 MRO 부분 이렇게 두 가지를 HD랑 한화오션 이렇게 받을 수 있다. 그 독보적인 부분에서는 삼성이 LNG 쪽으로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약간 좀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지 그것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오늘 삼성중공업이 그나마 주가 방어 수준이 괜찮습니다. 밑꼬리를 강하게 들어올리면서 0.76% 정도 수준으로 마무리를 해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래서 각 조선사마다 특징적으로 가져가야 될 부분이 여러 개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평소에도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되는 거고, 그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당연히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지만 엔진 부분에서는 독보적으로 그냥 엔진은 따로 보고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중국에서 이제 수주를 계속 따와도 한국 엔진을 끌어다 쓰는 수밖에 없다고 제가 매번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HD현대 마린 엔진이랑 한화 엔진 같은 경우에는 다른 조선사 대비 독보적으로 한번 가져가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고, 조선사 중에서 엔진을 같이 가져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HD현대중공업을 가져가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러한 부분들 다 참고하시고 투자하시면 될 것 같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조선까지는 아닌데 특출나게 한번 더 얘기를 드려야 될 게 있는데, 방산 부분이 오늘 좀 많이 빠졌습니다. <coughs> 보시는 것처럼 현대로템도 오늘 굉장히 큰 폭의 마이너스 13% 하락을 보여주고 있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도 11%, 그리고 또 뭐 있죠? LIG 넥스원도 마이너스 8.74% 정도 빠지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데, 방산이 빠진 거는 어제 미국에서 일론 머스크가 방산 쪽에 투자하는 바보들이 어디 있냐라고 이런 발언 때문에 쭉 빠졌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것 때문에 제가 조선 중에서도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삼성중공업뿐만 아니라 하나 더 강조드린 거 있죠? 한화시스템이 있습니다. 한화시스템은 방산도 있고 위성통신도 있고 조선이라는 섹터도 같이 껴있죠. 조선은 필리조선소 지분 때문에 껴있다고 했었는데, 자, 이렇게 삼박자가 맞으면서 주가 상승이 엄청나게 컸죠. 방산에도 수혜받고 위성 안테나에도 수혜받고 조선에도 수혜받는 대신에 이 세 개의 섹터의 리스크에 모두 노출되는 게 한화시스템입니다. 자, 그래서 단기간으로 다른 조선사들보다 급등이 많이 나왔지만 하락을 할 때도 하나의 섹터에서 부러지면은 굉장히 큰 하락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리스크를 가지고 있죠. 자, 그래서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모멘텀은 유효하기 때문에 만약에 내려오게 된다면 한 22,000원이나 이런 데에서도 한번 분할로 보고 20,000원까지 좀 열어두고 볼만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우리는 현대중공업이랑 한화오션 중심으로 브리핑을 드리고 있지만 그 외에 삼성중공업, 한화시스템도 볼만하고 또 엔진 부분 한화오션, HD현대 마린엔진 요 두 개도 같이 유심히 살펴보면은 좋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변동폭이 조선사 중에서 현대중공업이랑 한화오션 쪽으로 컸지만 뭐 여러분들이 크게 동요하실 필요는 없는 하락폭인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지금 저희 장성센 채널 조선주 관련 이제 정보 공유 텔레그램 방도 지금 고정 댓글 보시면은 접속할 수 있게 네이버 폼 작성할 수 있는 란을 따로 준비해놨거든요. 그래서 작성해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별도로 운영하는 방이 있습니다. 이거는 100% 무료로 운영하는 거고, 장중에 나오는 조선 소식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침마다 좀 참고하실 수 있는 조선 소식들을 제가 정리해서 올려드리는 방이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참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들어온 사람도 한 12명 정도 되시고, 이런 중간중간에 제 개인적인 코멘트도 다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네이버 폼 작성해 주시면은 순차적으로 확인 후에 회신 드릴 거고요. 그리고 한 20에서 30명 정도만 소수로 운영을 해보려고 해요. 여기서 더 많은 인원은 저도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선착순으로만 좀 진행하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